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의 승인 결과가 조만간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부풀고 있는 가운데 알트코인들 계속해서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결과가 나온 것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하락할 수도 있다는 관점을 절대로 배제해서는 안 되겠으나 현재 확률적으로 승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기정사실이 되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dominance 또한 하락을 할 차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알트코인 시장의 펌핑이 강하게 들어올 것을 대비하여 급등할 알트코인들 위주로 단타 매매로 수익을 준비하여야겠는데요. 저 또한 그에 맞추어서 이 급등할 알트코인들 위주의 영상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 놓으시고 급등할 알트코인 정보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바이누입니다. 현재 굉장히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설명드리면서 이 매도 타점까지 짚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먼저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팀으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보시면 5월 16일 목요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매수 신호가 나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단 5일 만에 20% 수익권에 안정적으로 진입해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은 트레이딩 교육, 종목 상담, 실시간 코인 정보 전달 등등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면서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고 함께 이겨나갈 개인들을 모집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사실 이러한 정보 공유로는 방이 유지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현물 트레이딩 전문가분과 선물 트레이딩 전문가분들 총 3분의 전문가분들이 신호를 통해서 수익을 계속해서 내드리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는 인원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언제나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제는 인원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저희도 운영을 계속하면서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하기 위해서 사업성을 추가하려고 하는 상태인데요. 우선은 이 오픈 카카오톡방 최대 인원인 1500명 달성 후에 진행을 하자고 이야기를 끝낸 상태이고 먼저 입장하신 그 1500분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5월 21일 화요일 바로 오늘까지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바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게 앞으로에 있을 큰 상승장 전문가와 함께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시바이누 차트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트코인 대장이라고 불리는 이더리움이 상승함에 따라서 이 알트코인들 펌핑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이 밈코인 섹터 또한 크게 상승하였다가 조정을 받고 있었었는데 이제는 이 단기 하락 추세를 반전시키며 상승해줄 타이밍이 되었습니다. 현재 이 업비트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지만 페페, 이 밈코인 섹터의 당당한 2인자인 시바이누 또한 빠질 수 없다는 듯이 차트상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해줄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선을 타면서 조정을 받고 있었던 시바이누인데 99일 이동평균선이 서서히 올라오면서 이 추세의 돌파가 당연시 되고 있었고 예상대로 돌파를 하게 된다면 크게 급등이 나오거나 이 99일 이동평균선을 하락 돌파하게 된다면 크게 조정이 이어지거나 양갈래의 방향성 결정에 있던 시점이었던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현재는 아주 잘 상향 돌파 해준 상태이고 조만간 크게 급등한 모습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현재 이렇게 엘리어트 파동상으로 3파동 상승 이후 4파동 조정이었기 때문에 5파동 상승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이 5파동은 반드시 3파동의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최소 현재 구간 매수 시에 80%까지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상승이 나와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일한 변수로는 현재 이더리움 현물 ETF가 거절이 된다는 변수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기대감이 굉장히 컸던 만큼 혹여나 현물 ETF가 거절이 되게 된다면 알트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가격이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4파동이 계속해서 연장이 되면서 아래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도 물량을 정리하는 기간을 가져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심하셔서 매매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손절 라인을 볼리저 밴드의 미들 레인지인 21선으로 잡고 손익비 좋게 현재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진입은 반드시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5파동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또다시 1, 2, 3, 4, 5파동을 그려주면서 상승을 할 것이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단기 매매를 통해서 고점 매도, 저점 재매수를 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예정에 있습니다. 만약 시간이 없어서 차트를 분석하고 타점 잡기 힘드신 분이시라면 여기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기다리신 후에 매도하는 방식으로 중장기 스윙 투자 방식을 채용하시기 바라고, 시간은 없지만 그럼에도 나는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을 분석한 이후에 신호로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이 앞으로의 상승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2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